70 불건전한 교리에 대한 주의 사항. 토프라디. 1770년 4월 29일 주일 블랙프리아스 세인트 앤 교구 교회에서 설교한 설교 내용입니다. 이 설교는 4월 22일 베스날 그린의 세인트 매튜 교회에서 처음으로 설교한 것입니다. 제가 최고로 존경하는 분들인 그 당시 참석했던 몇몇 분들의 판단과 요청에 따라 그 다음 주일에 세인트 앤 교회에서 설교한 것을 가능한 한 많이 가져와서 짧은 글로 작성하여 출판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만일 건전한 교리에 어긋나는 다른 것이 있다면 디모데전서 1장 10절. 일반적으로 사도 바울이 이 서신을 서기 65년경, 즉 자신이 순교하기 약 2년 전과 주님 승천 후 약 31년 후에 쓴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는 디모데에게 이 서신을 보냈는데 디모데는 아주 젊은 청년이었지만 사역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에베소 교회의 감독을 맡게 되었습니다. 편견 없는 이성의 평가에 따르면 명예로운 나이는 시간의 길이에 있는 것이 아니요 연수로 헤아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지혜는 사람에게 백발이요 흠 없는 삶은 노년입니다. 지혜서 4장 8절, 9절. 디모데는 젊었지만 강인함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만 강했습니다. 하늘에서 거듭난 그의 영혼은 병들고 연약한 육신에 거했습니다. 우리는 디모데전서 5장 23절에서 그의 피코스 오스세이니아, 즉 자주 나는 병에 대해 읽었습니다. 아마도 원래는 타고난 체질의 예민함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엄격한 금욕주의와 지속적인 사역의 수고로 인해 더욱 심해졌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로우시며 엄격하시고 지혜로우시며 친절하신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땅에 있는 자녀들의 잔에 약간 유익한 쓴맛을 불어넣어 주시니 그들이 절대적이고 혼합되지 않은 행복을 맛보기 위해 여기에 있었더라면 영적이든 현세적이든 폭풍 같은 번영이 고난이라는 필수적인 균형추에 의해 어느 정도 상쇄되지 않았더라면 이 땅에서는 항상 불완전한 그분의 백성은 어쩌다 부자가 되었다가 결국 알거지가 되거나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에서 좌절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쑥이 섞이지 않은 완전한 성결은 완전한 성화를 통해 우리가 그것을 소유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상태에서만 누릴 수 있도록 예약되어 있습니다. 천국에서만 그리고 그곳에서만 거주민은 더 이상 어떤 의미에서든 아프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사야 33장 24절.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내는 사도적인 명령의 서두에서 나머지 서신들이 일반적으로 시작하는 것과 동일한 단순하고 장엄하며 복음적인 예시문을 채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바울은 교회의 머리이시며 영적 포도원의 최고 주인이신 주님으로부터 안수받고 파송받았으니 주님의 내적이고 권위 있는 사명이 없이는 누구도 성스러운 일에 사역하거나 하나님의 추수를 위해 낯을 들 수 있는 진정한 권리가 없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보냄을 받아 그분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면 어찌 목적을 위하여 파송되어 확신과 위로와 성화의 도구가 되겠습니까? 로마서 10장 15절. 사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에 따라 덧붙입니다. 외국의 궁전을 방문하는 영국 귀족은 실제 위임장을 소지하고 사절단 자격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이곳에서 주권자의 대표로 영접되기를 합리적으로 기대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외에는 누구도 신성한 사절단의 명예를 스스로 교만하게 취할 권한이 없습니다. 히브리서 5장 4절. 충분한 정도의 복음의 빛과 지식, 영혼에 대한 열렬한 사랑과 진리에 대한 사욕이 없는 관심, 유능한 목회 은사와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신성한 은혜와 경험의 일부, 구원받은 마음의 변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는 삶은 복음 전도자의 성스러운 직무를 수행하기 위한 필수 전제 조건입니다. 첫 구절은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 하나님, 구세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시적 또는 권위 있는 이름에 근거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입니다. 이 구절은 그렇게 번역될 수 있으며 아마도 자연스럽고 가장 분명한 구성으로 이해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사도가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 그리스도의 신성을 즉시 염두에 두지 않았다고 가정한다면 바울의 영감을 포기하든지 아니면 그리스도가 아버지와 성령과 함께 만유의 하나님이시며 영원히 복되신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는 주제에 대해 사도가 오해를 살만한 용어로 자신을 표현했다면 그것은 범죄에 가까운 과실이라고 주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학자이자 그리스도인으로서 가말리엘의 제자이자 영감받은 사도로서 우리의 성스러운 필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참으로 의의 태양, 즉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훨씬 더 조심스러운 방식으로 자신을 전달했을 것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예수님이 자기 백성의 하나님, 구세주, 주님이 아니었다면 사도 바울은 상식과 정직성을 가진 모든 작가가 피해야 할 변명할 수 없는 부정확성에 관한 죄를 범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복되신 예수님을 우리의 희망으로 표현합니다. 거의 모든 사람에게 영원히 구원받기를 바라는가? 라고 물어보십시오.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대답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소망은 어떤 토대 위에 놓여 있습니까? 라고 다시 물어보십시오. 슬퍼게도 여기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펠라기우스는 도덕적인 삶과 자연적인 능력을 잘 사용함으로써 천국에 가기를 희망합니다. 아르미니우스주의자는 은혜와 자유의지, 인간의 노력, 그리스도의 공로가 뒤섞여 있습니다. 이신론자는 사회적 덕목에 관심을 갖고 이 덕목을 준수합니다.
따라서 공로를 내세우는 모든 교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손이 시온에 놓으신 기초가 아니라 다른 어떤 것을 희망의 기초로 삼는 데 동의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성경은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며 다른 모든 것을 배제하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합당한 자격을 완전히 소멸시킬 수 있다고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분적으로는 그리스도에게, 부분적으로는 다른 어떤 근거에 의존하는 것을 조심하십시오. 당신이 부분적으로 반석에 의지하고 부분적으로 모래에 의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진리를 인정하도록 즉시 회심을 주시지 않는다면 모래 위에 집을 세운 것만 못지않게 당신이 피할 산성이 무너지고 폐허 속에 묻힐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스도는 영광의 소망입니다. 골로새서 1장 2절. 하나님 앞에서 유일하게 의로운 순종으로 받아들여지고 용납된 그분의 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믿음에 분리할 수 없는 효과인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작용하고 우리 삶에서 빛을 발하는 것은 우리가 아버지께 받아들여지고 예수 안에서 영원한 구원으로 구원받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내 아들 디모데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자비와 평강이 있기를. 어떤 사람들은 디모데가 사도 바울의 사역을 섬기는 동안 회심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면서 사도행전 16장 1절과 2절에 근거하여 디모데가 제자로 언급되어 있어서 사도 바울이 그 지역을 방문하기 전에 더베와 루스드라의 기독교인들에 의해 잘 알려진 사람이라고 추측했습니다. 디모데가 명목상으로 신앙 고백자였으며 신중한 행동을 하는 젊은이였다는 것은 이 구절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경건의 외면적인 모습은 아마도 그가 어린 시절부터 행복하게 받았던 종교적인 교육으로 말미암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를 신앙 안에서 자신의 아들이라고 부른 것을 보면 이 젊은 제자는 단순한 외면적인 고백의 바깥들로부터 이 사도의 사적인 수고나 공적인 사역을 통해 천국과 영적 체험의 성소로 인도되었다고 합리적으로 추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영혼의 회심에 복된 노력을 기울인 사역자들과 그들의 도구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사람들 외에는 영적인 아버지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은혜의 자녀 사이에 존재하는 영적인 관계와 말할 수 없이 부드러운 애착에 대한 어떤 생각도 할 수 없습니다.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이 서신을 쓰기 꽤 오래 전부터 참된 신자였습니다. 따라서 그가 기도했던 은혜와 자비와 평강이 사랑하는 회심자들의 몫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는 그가 영적인 축복과 위로를 처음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크게 증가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아버지의 선택하신 은혜와 그리스도의 구속하시는 자비를 반복해서 발견하고 계속 나타내며 성령의 영향력의 열매이며 그분과의 교제에서 흘러나오는 믿음의 달콤한 평화와 기쁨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말이죠. 각성하지 못한 사람들은 항상 조롱하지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열렬히 갈망하는 특권들입니다. 중간중간 끼어드는 구절들을 모두 생각하다 보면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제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무엇을 말하지 말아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이 서신을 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디모데에게 부패한 교리의 유포와 부패한 교사들의 교활한 술수에 대해 경계하도록 하기 위함이었다는 점을 가능한 한 간략하게 언급하고자 합니다. 거듭나지 않은 목사들은 모든 시대와 모든 나라에서 거의 동일합니다. 영국에서 거듭나지 않은 설교자와 이탈리아에서 거듭나지 않은 설교자는 단지 영적인 문제에 관한 한 거의 동등한 수준에 서 있습니다. 에베소 분열주의자들이 원했던 율법교사, 즉 법학 선생들이 이 모든 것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신교든 천주교든 회심하지 않은 모든 사람들은 교파를 막론하고 율법을 듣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며 다른 것을 들으면 불쾌해합니다. 우리는 당연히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것이 아니라면 죽음의 직무이며 우리를 저주하고 영원한 파멸에 묶어두는 바로 그 율법을 좋아합니다. 디모데가 양떼를 지키라는 지시를 범하는 것, 즉 해로운 범법이라는 것은 구원을 얻기 위해 율법과 율법의 행위에 의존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파괴적인 교리를 그 당시 일부 설교자들이 가르치고 시행하였으며 그 이후로 그들의 후계자들에 의해 계속 가르친 이유를 사도는 지목하였습니다. 그 눈먼 인도자들은 그들이 말한 내용이나 그들이 확언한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만일 그들이 하나님의 불가침의 거룩함, 율법의 융통성 없는 정확성, 그 범위 및 영성, 율법을 완벽하게 성취할 수 없는 인간의 완전한 무능력, 그리고 완전한 순종 없이는 율법이 의롭게 할 수 없음, 그들은 이런 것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이해했다면 즉시 율법의 교사가 되는 것을 그만두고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의를 위한 율법의 끝이 되는 구세주만을 죄인들에게 단순하게 가리켰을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4절. 율법적 조건부 칭의 교리가 유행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너희를 정죄하는 자, 곧 너희가 믿는 모세와 너희가 의지하는 바로 그 율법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5장 45절. 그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만 범하면 모두 범하는 자가 되나니 야고보서 2장 10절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자니라.
갈라디아서 3장 10절, 한 번도 범죄한 적이 없고 여호와의 완전한 율법에 규정된 모든 것을 계속 지키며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고 동료 인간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보여주세요. 인생의 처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이 표준에 도달하는 사람을 보여주시면 당신은 스스로 행위로 의롭게 될 수 있는 사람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하고는 그러한 사람을 찾을 수 없다면 그리스도의 순종 이외에 다른 순종으로 의롭다 함을 가르치거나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말하거나 무엇에 관하여 확신하는지 알고 있지 못하다는 사도 바울의 결론은 확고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율법으로 의롭다 함을 받지도 못하고 받을 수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의 용도는 다양하고 중요하니 사도는 율법이 선하고 사람이 율법을 합법적으로 사용하면 여러 가지 가치 있는 목적에 응답한다고 덧붙입니다. 여기서 율법이 도덕법을 의미한다는 것보다 더 분명한 것은 없습니다. 의례적인 것은 이제 지켜야 할 것이 아니며 더 이상 유효하지 않기 때문에 생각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반면에 사도는 오늘날까지 폐지되지 않고 계속 사용되는 율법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합법적으로 사용하면 율법은 선합니다. 이 율법에는 두 가지 용도가 있습니다. 즉, 이용과 남용이 있습니다. 율법의 사용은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가 범한 여타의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모든 의의 위대하고 유일한 성취자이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은 이러한 중요한 목적에 직접적으로 그리고 그 자체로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영향력에 복종하여 그 사랑스러운 분이 율법을 죄인의 회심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실 때 응답합니다. 이 경우 우리를 우리의 자기 의에서 벗어나게 하고 그리스도의 의와 가까워져야 하는 행복한 필연으로 압축시켰으니 율법은 여전히 또 다른 더 먼 용도로 사용되며 덜 중요하지 않습니다. 셋째로, 그 순간부터 그것은 우리의 실천적인 걸음과 대화의 위대한 규칙으로 서 있게 됩니다. 참 신자는 하나님을 향해 율법이 없는 것이 아니라, 즉 아노모브, 무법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율법의 매임 안에 있습니다. 에노모브, 고린도전서 1장 9절. 도덕적 행동의 표준인 율법의 통제에서 면제된 것은 아니고 다만 행위 언약으로서 율법의 권세와 집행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지난 세기의 가장 유능하고 유익한 저술가 중 한 사람은 우리의 사악함을 은혜롭게 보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영에 의한 그리스도의 사역이며 율법은 참으로 거울이며 사람의 더러움을 나타낼 수 있지만 율법의 눈으로 그 더러움을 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소경에게 돋보기를 가져다가 그 앞에 놓아보세요. 그 소경은 얼굴에 점이 전혀 없는 경우처럼 얼굴에서 점을 전혀 볼 수 없습니다. 비록 그 돋보기가 좋은 돋보기일지라도 정말로 돋보기가 눈이 될 수는 없기에 만일 그에게 볼 수 있는 눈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 돋보기에서 본인의 점을 볼 수는 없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율법을 거울에 비유합니다. 율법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보여주는 일이지만 그것은 볼 수 있는 능력을 줄 수 없습니다. 인간의 눈을 열어 자신의 사악함과 죄악을 바라보게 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뿐입니다. 사람이 눈을 뜨면 율법 안에서 자신이 무엇인지 보게 됩니다. 이것이 율법의 세 가지 위대한 합법적 용도입니다. 반면에 우리 중 누구라도 그리스도인의 의무와 복음의 특권에 대한 모든 감각을 비참할 정도로 잃어버리며 율법을 부분적으로 준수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 그분의 손에서 어떤 호의를 얻기 위해 의를 스스로 일구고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율법을 불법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슬프게도 율법이 선포된 바로 그 목적, 즉 은혜의 효능과 축복받은 성령의 가르침 아래서 우리의 죄에 대한 지식에 이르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오해합니다. 로마서 3장 20절. 죄책감과 위험에 대한 감각을 갖게 하고 무력함을 깨닫게 하며 초등교사로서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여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 우리가 행하는 율법의 행위로는 육체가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4절. 머리의 오류일 뿐만 아니라 마음의 오류가 있습니다. 즉, 우리의 부패한 본성에 깊이 뿌리박고 있을 뿐만 아니라 독립적이고 독단적인 이성을 해롭게 하 마음의 큰 오류는 칭의를 인간 행위의 원인이나 조건에 완전히 달려있는 것으로 잘못 표현하여 더 나은 정보를 얻을 기회가 있는 불신자를 벌레가 죽지 않고 불이 꺼지지 않는 고통의 장소로 지속적으로 보낼 것입니다. 사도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그는 율법이 의로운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불순종하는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의인이라는 단어는 엄격하게 복음적인 의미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즉 믿음으로 인정받은 사람, 즉 아들의 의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제 율법, 즉 그 저주하는 말은 그러한 사람을 위해 기획된 것이 아닙니다. 연약한 신자들은 때때로 율법과 많은 관련이 있고 시내산 주위를 맴돌기 쉽지만 율법은 그들과는 아무 상관이 없으며 보증인의 손에서 충분한 보상을 받은 채권자가 원 채무자에게 남은 청구권을 가질 수 있는 것 이상은 없습니다. 율법은 우리의 천국에 계시는 채권자의 멱살을 잡고 말하기를 당신이 서쪽에서 내게 갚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요구를 인정하셨습니다. 그분은 순종과 고난이라는 이중의 빚을 끝까지 갚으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그 말씀을 상고한 것처럼 율법은 의로운 사람에게 불리하지 않으며 그 주장이 충족되고 형이 대체되고 정죄하는 힘이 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의가 피난처가 되고 그들 앞에 놓인 소망을 붙잡을 수 있게 된 사람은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 저주가 되신 율법의 저주에서 그들을 구속하셨다는 가장 확실한 진리로서 이것을 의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율법은 구원받을 행위의 언약이나 정죄받을 진노의 규례가 아니라 은혜 아래 있으니 믿는 영혼에게 알려지면 즉시 보편적 경건의 실천을 보장하고 구원의 모든 찬양을 성부, 성자, 성령의 값없는 은혜로 돌리는 영원한 사랑의 그 달콤한 경륜 아래 있나니 이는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은혜의 경륜이 보편적 경건의 실천을 보장한다고 말했는데 도덕적 행위의 규칙으로 간주되는 율법은 신자들을 위해 고안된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참으로 믿는 자만이 율법에 대해 참되고 받아들일 만한 순종을 할 수 있으니 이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믿음에서 나지 않는 것은 죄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4장 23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마음에 산 믿음을 일으키지 않으셨다면 당신들은 평생 동안 참으로 선한 일을 한 번도 행한 적이 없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사도 바울은 율법의 비난이 가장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죄의 목록을 그리면서 그 밖에 건전한 교리에 어긋나는 것이 있으면이라는 말로 목록을 마무리합니다. 원칙적으로 근본적인 오류는 실천에 매우 불리한 영향을 미치며 하나님의 교리를 믿지 않는 것과 비례하여 하나님의 계명도 불순종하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암시합니다. 그러므로 교리는 불건전하고 이단적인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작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비록 어떤 사람들은 교리의 문제를 단지 종교의 껍질로만 그리고 경험은 알맹이로만 여기지만 알맹이에서는 어떤 것도 나오지 않고 껍질을 통해서 나옵니다. 또 알맹이가 껍질의 가치를 부여하는 반면에 껍질은 알맹이의 수호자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껍질을 파괴하면 알맹이가 다칩니다. 사도는 우리 앞에 있는 말씀에서 복음주의 교리의 존엄성, 유용성, 중요성의 도장을 찍습니다. 그가 사용하는 별명에서 알 수 있듯이 말입니다. 그는 복음 진리의 체계를 건전한 교리라고 부릅니다. 디다스칼리아 안티케이타이, 즉 유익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교리라는 겁니다. 이 교리는 그 자체로 옳고 건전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영적 힘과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 교리는 기진맥진한 체질에 어떤 효과적인 회복제처럼 작용하는 교리입니다. 죄로 병든 인간의 영혼을 건강하고 활기차고 번성하게 만드는 교리입니다. 이 교리는 신성한 은혜의 축복을 통해 백합처럼 자라고 레바논처럼 뿌리를 내리고 옥수수처럼 소생하고 포도나무처럼 번성하고 가지를 벌리고 아름다움과 결실이라는 측면에서 올리브 나무와 경쟁하게 합니다. 반면에 불건전한 교리는 정반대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빈곤케 하고 우리의 희망을 시들게 하고 우리의 믿음을 나태하게 만들고 우리의 영적 즐거움을 날려버리고 그리스도인의 순종의 뿌리에 도끼를 찍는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선지자 학교 학생들이 말했듯이 우리는 또 다른 경우에 그것에 대하여 솥 안에 죽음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먹으면 중독됩니다. 이것은 열왕기하 4장에 나오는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엘리사가 길가에 갔을 때 흉년이 들어서 엘리사가 제자를 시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큰 솥을 걸어놓고 국을 끓였는데 어떤 제자가 가지고 온 들호박을 넣어 먹었습니다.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제자들이 솥 안에 독이 있다고 외쳤습니다. 솥 안의 독에 관한 지금까지 설명은 번역자가 덧붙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의 경고에 최대한 주의를 기울이고 건전한 교리에 위배되는 모든 것을 피해야 합니다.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들을 모두 암송할 시간도 없고 그것들에 대해 설명할 시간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한 건전한 교리와 완전히 일치하지 않는 매우 흔하지만 매우 중요한 몇 가지 오류를 지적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언급하기 전에 두 가지를 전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분석하려는 것은 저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최소한의 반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는 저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독재자로 세우고자 하는 일말의 소망으로부터도 무한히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양심의 권리는 불가침의 신성한 권리이며 사적 판단의 자유는 모든 사람의 타고난 권리입니다. 그러나 에서와 같이 단지 현세적인 이익이나 부귀영화를 위해 믿지 않는 조항에 서명함으로써 자신의 장자권을 한낱 팥죽에 팔아넘긴 사람이 있다면 그들은 받을 자격이 있는 작은 예식에 대해 오직 자신에게만 감사해야 합니다. 저 자신에 관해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께서 사역에 무엇보다도 온 세상에서 가장 훌륭하고 가장 순수한 가시적 교회의 사역에 투입하시기를 기뻐하신 사람으로서 저는 하나님과 그리스도, 성경과 진리에 대한 배신자가 되어 영혼과 저 자신의 양심에 불충실하여 두려움이나 호의 없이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선포하지 않는다면 제가 그것을 알게 되는 한 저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성경과 진리에 대한 배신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저에 대해 의심할 여지 없이 저에 관해 특히 제가 마을에 있었던 이 시간 이후로 퍼져나간 다양한 보고서와 제가 지켜야 할 필수 불가결한 의무라고 생각하는 교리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광을 위해 세상 앞에 정하신 복음의 신비에 관해 제가 아는 것을 조금이라도 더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갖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모든 위로의 위대한 창시자께 그분의 은총 가운데 아주 특별한 사례에 대해 가장 공개적인 방식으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은총의 교리를 일찍이 알게 된 것은 제 일생에서 가장 기쁜 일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후반부에 회심한 많은 위대하고 선한 사람들은 이전 사역의 모든 그물망을 풀어야 했고 수년 동안 전했던 모든 것을 뒤집어야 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합당하지 않은 사역을 시작할 때부터 단 하나의 교리나 한마디 말도 철회하지 않은 것은 저에게 주신 특별한 자비 가운데 어떤 것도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저는 교리서, 강론서, 전례서를 5번이나 구독했는데 그것은 원칙에 따른 것입니다. 또한 제가 그런 것들을 구독했기 때문에 그런 형태의 건전한 말을 믿는 것이 아니라 제가 믿었기 때문에 구독한 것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복음을 가지고 출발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오늘까지 계속하여 크고 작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모세와 선지자들, 예수님과 그의 사도들이 제 앞에서 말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에 절대적으로 의지하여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건강과 재물, 명예와 생명 그 어느 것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하는 말씀을 믿습니다. 부주의하다. 죽어가는 사람. 죽어가는 사람들 가운데 제가 이런 평판을 듣사오니, 오 하나님, 주님이 인정하시면 저는 행복해요. 옆에 있는 모든 자들이 비난하더라도. 고대 이교도 역사상 가장 훌륭하고 존경받는 인물이 원로원이 자신에게 승리를 안겨주느니 차라리 카토의 단 한 번의 인준을 받겠다고 선언할 수 있었다면 기독교 목사는 박수갈채를 받는 우주의 모든 황제들보다 하나님의 인준을 훨씬 더 선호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오후 한 손에는 성경을, 다른 한 손에는 우리 교회법을 들고 두 가지 무기로 무장할 것입니다. 저는 제가 말해야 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정확무오한 계시된 말씀의 권위와 그 신실한 전형인 영국 교회의 결정에 즉시 호소할 것입니다. 아마도 성경에 의해 빛을 비추는 사람들은 여전히 교회에 대해 적절한 경의를 표할 수 있으며 교회의 결정에 거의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도 성경에 대하여 묵시적으로 신뢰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과 39개 조항 사이에서 저는 저의 주장을 전달할 수 있기를 바라며 제가 저의 주제를 이끌어가는 동안 건전한 교리에 반하는 모든 것에 대해 성공적으로 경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시도하면서 저는 아르미니우스주의에 집중할 것입니다. 아르미니우스주의는 여러 교파 속에서 프로테스탄트 교회의 궤저이며 오늘날의 지배적인 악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